건축산업기사 필기 건축설비 난방설비. 문제 용어와 단위가 잘못 짝지어진 것은? 일. 열관류율 마이너스 윌리엄 K 이. 수증기압 마이너스 kPa 삼. 상대습도 마이너스 퍼센트 사. 비열 마이너스 kJ kg K. 정답 일 번 열관류율 윌리엄 E K. 문제 열전도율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? 일. 열전도율은 두께 일 밀리미터 재료에 대해 온도차 일 도씨 일 대 단위 시간 동안 흐르는 열량을 말한다. 이. 작은 공극이 많으면 열전도율이 작다. 삼. 재료에 습기가 차면 열전도율이 커진다. 사. 같은 종류의 재료는 비중이 작으면 열전도율이 크다. 정답 사 번 같은 종류의 재료는 비중이 작으면 열전도율이 작다. 문제 벽체의 열관류율 계산에 고려되지 않는 것은? 일. 실내 복사열 이. 재료의 두께 삼. 공기층의 열저항 사. 재료의 열전도율. 정답 일 번 벽체의 열관류율 계산에는 벽체의 물리적 성질이 관계되며 열공기, 관류, 전달저항, 열잔달률, 열전도율, 벽체 두께 등이 해당된다.